안녕하세요. 포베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7년 4월식 차량으로 현재 7만 8천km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1인치 휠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 패드 쉬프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개행반상 주행거리는 78,279km 입니다. 센터페시아 입니다. 내비게이션과 원호운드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뛰어난 파노라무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타덕 보시겠습니다. 그럼 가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